야, 나와, 이 새끼야. 자, 팔락딘. 팔락딘 맞아. 자, 갑시다. 팔락아. 나와. 뭐하니? 그래, 임마. 자, 팔락딘 한 번도 예전에는 이기지 못했는데 지금은 혹시 어떻게 될까? 아, 봅시다. 아, 개무서워. 나이스. 어, 씨발, 그게 없다. 어, 씨! 컴패션 저 개 거지 같은 스킬 정말 개척 패고 싶네요. 가끔씩은 좀 때리고 싶기는 아프겠다. 어, 야. <gasps> 야. <laughs> 야, 원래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내가 쓰면 쓰레기고 남이 쓰면 씹사기고 이러는 거야. 같네요. 아, 에바다. 아직까지 팔락딘한테는 안 되나봐요. 오케이. 광열이 잘 자고 좋은 꿈 꾸고. 오늘은 좀 광열이 좀 쉬웠네. <laughs> 좀 연습 좀 하자, 광열아. 어, 그래. <laughs> 아, 연습 좀 해야, 광열아. 골드가 돼서 나한테 지는 게 뭐야. <laughs> 아, 좀 서운하네요. 뭐 많이 좀, 야. 에바다. 아, 좀 좋긴 해. <laughs> 광열아, 가. 안녕. 내일은 좀 더 발전하는 모습 기대할게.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 광열아, 미안해. 알겠어, 미안해. 아, 편히 자. 뭐, 너 실력에 잠이 오나 싶긴 한데, 괜찮아. <laughs> 광열아, 미안해. 광열아, 미안해. <gasps> 좆됐다. 와, 씨발. 얘 미쳤네요. 와, 씨.
와! 와! 에바다. <laughs> 아무튼 행복하다. 뭐 나쁘지 않았네요, 그래도. 팔락딘한테 뭐 이 정도 꽂았으면 뭐 많이 컸네. 골드 고시네, 이지랄. <laughs> 죄송해요. 안 까불게. 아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까불고 싶냐, 얘들아. <laughs> 아니요. 팔라딘이요? 아, 나중엔 해야죠. 나중엔 해야지. 야, 팔라딘 재밌어, 생각보다. 아씨. 아, 뭔가 기모으는 느낌 같은데, 이거. <gasps> 야! 아프잖아. 아, 근데 뭐. 광열이가 날 더 괴롭히는 게 많으니까. 아씨, 좆됐다. 와, 나이스. <gasps> 야, 딜바 미쳤나 보다, 쟤. 좆됐다. <gasps> 좆됐다. 진짜로 이거 갔네요. 아, 야, 얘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야, 까불지 마, 제발. 아씨, 내가 왜 유튜브를 안 삭제했지, 그걸? 아쉽네. 자, 고생했다, 팔락딘. 잘하네. 오랜만에 했는데. 잘하네요. 아, 근데 팔락딘은 골드 이 정도 된 것 같았는데 아니네. 아레니. 자, 갑시다.